자, 전국의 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월 24일 일요일 고배당 W 찾아라 부산 경마 방송입니다. 자, 2월 월말, 그죠? 2월달 경마를 마감하는 일요일 부산 교차 경마 방송입니다. 6개 경주로 펼쳐지고요. 또 부산 1법에 부산 교차 5경주에 대상 경주가 있는 그런 경마 1입니다. 월말 불패, 월말 경마의 성적이 항상 좋았던 불한당이 이제 2월달 겨울을 보내는, 그죠? 마지막 경마 1에 최선을 다해서 좋은 성적으로 마무리를 깔끔히 마무리하고 새봄을 기분 좋게 맞이할 수 있도록 한당이가 최선의 노력을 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에요, 불한당이 총 16개 경주를 적중을 시켜드렸어요. 사실 불한당 정도 되면 한 20개 가까이 적중을 해야 되는데 요즘 경마가 너무 어렵다 보니까 한당이가 금, 토, 일에서 총 16개 경주밖에 적중을 못 시켜드렸습니다. 그런데요, 뭐 사이트마다 적중 1위 아마 개수를 한번 살펴보시면 16개면 불한당이 거의 1등입니다, 여러분. 13개, 뭐 14개 갖고도 다적중 1등을 하고 앉아 있더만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불한당이 다적중 1위의 타이틀을 갖고 있는 거고요. 승부경주 적중 1위의 타이틀을 갖고 있는 거죠. 자, 나머지는 뭐 제주경마 뭐 지난주에 6개 중에 5개 적중시켜드렸고 뭐 서울도 뭐 적중이 쭉 나왔습니다만 이거는 각 경주 UCC별로 말씀을 드리겠고요. 지난주 일요일 날 이 부산 경마 방송, 부산 교차만 놓고 보면 6개 경주 중에 불한당이 3개 경주를 적중을 시켜드렸어요. 나머지 3개도요. 여러분 같이 쭉 함께 하신 여러분들은 더 잘하실 겁니다. 대가리는 다 왔고 배당이 없어서 얘를 하나 빼자 이런 게 다 기어 들어왔어요. 기억하실 겁니까? 메인에서도 저희가 10번마 경윤이 얘까지 보긴 구멍수가 너무 많다 이랬는데 걔가 선행 가서 버텨서 들어왔던 경주이고요. 그죠? 못 맞춘 경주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거를 제외하고도 불한당이 6개 경마 중에 3개 경주를 적중을 시켜드렸는데요. 배당도 짭짤했습니다, 여러분. 자, 부산 3경주의 라운벨리 영광의 레이스, 이게 쌍승시 9.5배, 복승시 4.9배였는데요. 한 방으로 때려드렸어. 그 경주예요. 라운벨리의 영광의 레이스 쌍승시 9.5배 한 방. 또 부산교차 4경주 라운보스의 아멜스 아톰, 이거는 복승식이 13배가 나왔죠. 13.1배. 역시 한 방이었습니다. 3경주 쌍승식 9.5배 한방, 4경주의 복승식 13.1배 한방. 자, 하이라이트는 부산 6경주였죠. 필사의 승부처였습니다. 왜? 부산교차 5경주 아까 말씀드렸던 메인 20몇 배를 놓쳤어요. 저희가 아쉽게. 그 바람에 불한당이 열받아서 현장에서 6경주를 현장 필사의 승부처로 한번 가져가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거 여러분 잘 기억하실 겁니다. 그죠? 자, 명운제왕의 봉오동, 이게 복승식이 41배가 나왔어요. 정확히 41.1배가 나왔는데요. 명운제왕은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인기 1위였습니다. 그죠? 저희는요, 명운제왕을 놓고 봉오동을 맞힌 게 아니라 봉오동이 대가리였어요. 코스케 기수의 봉오동, 승군전 치르는 놈, 2착 승군해갖고 승군전 치르는 놈. 불한당 게시판이든 와보시면 음성 파일 나와 있습니다만 불한당이 뭐라고 말씀드렸냐? 여기서 우리도 배당을 한번 노려보자. 봉오동 2착 승군, 3착 승군 한 놈들이 다음번에 완전히 승부고, 그럼 승부를 하면 되느냐? 불한당이 생각했을 때 봉오동은 된다. 그죠? 코스케 기수의 봉오동을 놓고 배당을 노리고 때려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인기 1위 하고 들어갔기 때문에 41배밖에 안 나온 거예요. 사실 이게 복승식. 그죠? 어찌됐든 명운제왕의 봉오동 복승식 41배, 41.1배를 한당이가 적중을 시켜드렸습니다. 지난주에 불한당이 총 16개 경주를 적중을 시켜드렸어요. 그렇다고 보면 월말 경마에서 항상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는 한당이가 지난주보다는 더 적중을 해야 월말 경마에서 이겼다, 이런 소리 할 수 있을 거 아닙니까? 그죠? 적어도 16개 이상은 이번 주 월말 경마에서 불한당이 반드시 적중을 시켜드리면서 여러분들의 성원에 불한당이 보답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상경주가 있는 일요일 부산교차 6개 경주 또 마찬가지입니다. 15분 안에 모든 압축된 마건 불한당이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 일요일 날은 특히 일요일 고배당 더블 찾아라 서울경마방송 30분 넘게 찍어놓은 그 방송도 청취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두 개를 합쳐놓으면 한 1시간을 투자를 하셔야 돼요, 여러분. 바빠 죽겠는데, 그죠? 그렇기 때문에 불한당이 철저하게 압축을 해서 정리를 해드립니다. 41배가 됐던 뭐 13배 한 방이 됐던 총 16개 경주 적중이 어디서 나왔느냐? 잘 아실 겁니다. 고배당 더블 찾아라 여러분께서 지금 시청하시고 있는 이 방송에서 불한당이 매경주 말씀을 드린 세마필, 그게 바로 근간이 되고 토대가 되면서 16개 경주 적중이 나왔던 거죠.
요즘 경마 사실 상당히 어렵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그죠? 12월 달부터 1월 달, 2월 달까지 상당히 어려운 경마로 펼쳐지고 있는데요. 그 와중에도 불한당은 기본 이상은 항상 하는 전문가. 꾸준한 적중 쫓아가야 패가 망신은 안 합니다. 여러분. 어쩌다 한번 적중 그거 믿고 쫓아다니다간 거짓골을 못 면한다. 여러분들께서 더 잘하실 겁니다. 꾸준한 적중이 많이 우리에게 살 길이고요. 승리의 지름길이다. 꼭 기억하십시오. 1경주부터 6경주까지 지금부터 한 15분 안에 모든 경마가 마감될 수 있도록 스피드하게 불한당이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2월 24일 일요일 부산교차 1경주입니다. 혼합사군의 1000m 11마리 출전을 하고 있는 기복마들의 한판 싸움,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10번마 그레이트마가 선행을 나설 수 있는 그런 편성은 만났습니다. 문제는 조찬훈 기수에 있습니다. 뭐 워낙 믿음이 가야죠. 역으로 얘기하는 겁니다. 불한당이. 그죠? 믿음이 안 가죠. 조찬훈. 부산에서 최고 믿음 안 가는 기수 3인방 있습니다. 조찬훈, 조창호. 그러니까 둘 다 조씨네. 그 다음에 최시대입니다. 제일 믿음에 안 가는 놈은 최시대예요. 왜 그러느냐? 하다못해 조창욱, 조찬훈은 그렇게 인기말을 많이 안 타지만 최시대 기수는 인기말을 많이 탐에도 불구하고 저에게 뒤통수를 때리고 승부를 회피하는 게 너무 보이기 때문에 그렇죠. 어찌됐든 조찬훈의 10번 그레이트마가 선행을 나설 수 있는 편성임에도 불구하고 얘가 대가리가 아니라는 소리죠. 7번마 여시입니다. 자, 후지 기수가 타고 직전 경주 3착을 들여야 되는데요. 걸음걸이 괜찮았어요. 사실 이 정도 편성을 만나기도 쉽지만은 않다. 여시 입장에서. 요번에 코스케 기수, 코스케 그러니까 봉호동 생각나네요. 우리에게 지난주에 41배 적중의 기쁨을 안겨줬던 코스케 이뻐 죽겠다. 7번마 여시를 충마로 놓고 싶고요. 1번마 별리미가 있어요. 얘가 계속해서 지금 연습주행만 허벌나게 뛰고 12주 만에 출전하고 나오는데요. 2월 2일날 연습주행했을 때 기록이 물론 불량입니다만 1분 00초 7이에요. 여러분. 그 기록만 뛰어도 여기서 됩니다. 불한당이 봤을 때. 대가리예요, 사실. 1번마 별리미. 특히 김동현 기수 아닙니까? 조심해야죠. 7번마 여시, 1번마 별리미, 10번마 그레이트마 순서대로입니다. 7번, 1번, 10번, 7번, 1번, 10번 세 마필 추천해드리면서 일요일 부산교차 1경주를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2월 24일 일요일 부산교차 2경주입니다. 국산 4군의 1300m 12마리 출전을 하는 요것도 역시 기복마들의 한판 싸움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3번마 미스터 위너가 2착 승군에 걸려있지만 게이트 2점 않고 다시 한번 선행 강공을 펼칠 수 있는 그런 마필이다 이렇게 보여지겠고요. 5번마 폭풍전설이 직전에 인기 1위로 팔리고 동철이가 목차 반마신 차이로 아쉽게 3착을 들여댔던 마필입니다.
이게 이제 요배통을 계속해서 앓고 있어요. 이런 마필들은 사실 좀 불안합니다. 요배통 앓고. 그죠? 5번마 폭풍전설. 아마 5번이 인기 순위 1위 정도로 팔릴 수 있는데 3번하고 양강에 뭐 거의 팔릴 것 같은데 5번마 폭풍전설 요배통을 계속하고 안고 있으면서 병원을 들락날락거리고 있는 5번마 폭풍전설보다는 불한당이 생각했을 때 3번마 미스터 위너 게이트 2점 안고, 물론 2착 승군에 걸려있지만 찝찝하지만 3번마 미스터 위너가 게이트 2점을 안고 선행을 나설 수 있는 그런 편성이기 때문에 3번이 조금 안정적이다 이렇게 보여지겠고요. 자, 장기간의 휴양 끝에 그죠? 다시 한번 재검을 받고 직전 경주 걸음을 재봤던 6번 샤이닝 퓨처가 분명히 기본적인 걸음 능력은 갖춘 마필이에요. 자, 요번에 이제 정상 출전 주기에 6번 샤이닝 퓨처가 돌아와 있기 때문에 예전 기량만 어느 정도 회복을 하면 6번 샤이닝 퓨처도 여기서는 무조건 되는 마필이다. 요거 꼭 기억하십시오. 그렇다 보면 3번, 5번, 6번, 3번, 5번, 6번 세 마필 추천을 드리면서 일요일 부산 2경주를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2월 24일 일요일 부산 3경주입니다. 국산 3군의 1200m 14마리 출전을 하는 일요일 부산교차 6개 중에 두 번째로 적중에 자신이 있는 UCC 여러분들하고 약속을 드릴 바로 불한당의 준메인 승부처 UCC 승부경주가 부산 3경주가 되겠습니다. 불한당의 UCC 승부경주, 준메인 승부경주의 특징, 놓고 때릴 마필을 UCC에서 미리 오픈을 해드립니다. 왜? 적중할 수 있다는 자신감의 표현이자 오픈을 함으로써 불한당 역시 반드시 적중을 해야 된다는 결연한 의지 표명이다. 여러분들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그죠? 바로 일요일 부산교차 준메인 승부 여러분들하고 약속드릴 UCC 승부처가 부산 3경주입니다. 지난주 일요일날 41배, 그 다음에 13배, 9.5배 한방 적중, 9.5배 한방, 13배 한방, 41배 적중. 남의 얘기 아닙니다, 여러분. 불한당과 함께 하시고 동참하시면 바로 회원 여러분들의 몫이다. 불한당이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부산교차 3경주 불한당의 준메인 승부처예요. 놓고 때린 마필 9번마 최강 불패죠. 대가리고 축입니다. 얘는. 그것도 쌍승식, 복승식의 머리고 대가리입니다. 후착은 혼전입니다, 여러분. 이런 경주에 특히 불한당이 강하죠. 월말 경마 한 번도 진 적이 없는 불한당이 바로 UCC 승부, 준메인 승부 경주, 이거로 얘기는 끝난 거죠. 다적중 1위는 괜히 아무나 누구나 하는 겁니까, 여러분? 불한당만이 가능한 거예요. 어려운 판때기 속에서도 지난주 총 16개의 적중을 시켜드렸던 한당이가 일요일날 부산교차 3경주를 준메인 UCC 승부처로 잡았다. 이거로 얘기는 끝난 거죠. 9번마 최강불패 놓고 쌍복의 머리를 놓고 불한당의 준메인 승부경주입니다. 동참하실 수 있는 방법은 딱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불한당의 게시판에 와보시면 문자 신청 방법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문자 신청하세요. 일요일날 부산교차 6개, 서울 11개, 총 17개 경주 마감 10분 전까지 여러분 핸드폰으로 승리의 마번 전송이 됩니다. 불한당 그것밖에 없어요. 뭐 특별 회원이다, 뭔 회원이다 이런 거 없습니다. 불한당은. 온리 그겁니다. 불한당이 UCC에서 몇 번 말씀드렸는데요. 아니 뭐 문자비가 틀려진다고, 예를 들어서 100만원짜리 문자, 200만원짜리 문자, 500만원짜리 문자, 30만원짜리 문자 뭐 이렇다고 해서 마번이 틀려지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오로지 불한당의 문자를 받아보실 수 있는 방법은 그거 외에는 없어요, 여러분. 불한당한테 문의조차 하지 마십시오. 사실 불한당한테도 그런 분들 많아요. 야, 한당아 좀 요번에 해주면은 사례를 하겠다, 뭐를 하겠다, 어쩌겠다. 문의조차 하지 마십시오. 불한당한테 괜히 욕만 먹습니다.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없어요. 온리 그 방법 외에는 없습니다. 신청하십시오, 문자. 불한당이 사는 마건, 불한당이 추천하는 마건, 불한당이 ARS에서 추천드린 마건 100% 다 똑같아요. 딴 거 없습니다. 뭐 숨겨놓고 불한당이 무슨 미쳤습니까? 문자 신청하시면 될 것 같고요. 총 17개 경주 여러분 핸드폰으로 전송이 됩니다. 한당이 네 목소리를 들어야 나는 돈질이 되고 배팅질이 된다 이러시는 분들은 현장에 ARS 청취하십시오. 일요일날 17개 경주이기 때문에 경주 간격이 짧아요. 그렇지만 요즘 불한당의 ARS 청취하시면요. 10분 전에 청취하시면 8분 남고요. 15분 전 청취하시면 13분 남아요. 줄 서서 마건 사시는데도 전혀 어려움이 없습니다. 문자든 현장 예상이든 둘 중에 하나 여러분은 선택 초이스 하셔서 편하신 대로 불한당과 함께 해주시면 됩니다. 적중을 위해서는 한당이가 최선의 노력을 다할 거고요. 적중의 기쁨 회원 여러분들과 한당이가 반드시 함께 나누겠습니다. 부산교차 3경주 불한당의 준메인 승부처 9번 최강불패를 쌍복의 머리로 놓고 불한당의 승부는 시작을 합니다. 자, 2월 24일 일요일 부산 4경주입니다. 혼합 3군의 1400m 14마리 출전을 하는 그런 경주인데요. 2번마 선봉신화, 3번마 프리마돈, 9번마 스타볼트 뭐 이런 마필들이 팔릴 수 있는 그런 경주인데요. 자, 3번마 프리마돈이 직전 경주에 인기마로 팔리고 대현이가 타고 완전히 바닥을 깠어요. 그 바람에 이번에 김동현 기수로 기승을 시켜놨습니다. 사실 12월 16일 날 바세브바크 기억나시죠? 불한당 일요일 날 지난주에 메인 승부 경주의 대가리였어요. 승분전이고 뭐 지랄이고 간에. 바세바바크가 대가리다. 기억하실 겁니다, 여러분. 그죠? 인기 1위 강축으로 팔렸던 놈이 아니라 바세바바크가 대가리였다.
기억하실 겁니다. 그 바세바 바크하고 맞짱을 까서 8마신 차이로 졌지만 어찌됐든 3번 프리마돈의 기본적인 걸음은 인정을 해야 되는데 직전에 바닥을 깠어요. 야, 이번엔 동영이로 바꿔놨네. 얘가 승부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3번 프리마돈을 대가리 축으로 놓고 공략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후착에서는 9번마 스타볼트 역시 직전 승군전에 선봉신화에게는 4마신 정도 착차를 줬습니다만 그 전에 데뷔전 때 2차 우승 차지했을 때의 걸음이면 9번마 스타볼트 무시는 못하죠. 요번에 선행마가 좀 있습니다만 9번 스타볼트가 선행만 나서면 대가리까지도 깔 수 있는 능력이다. 직전에 선행을 나섬에도 불구하고 그죠? 너무 서둘렀어요. 그 바람에 무너졌는데요. 그런 우를 다시 조성권 기수가 범하지는 않겠죠. 9번마 스타볼트 봐야 될 것 같고요. 스타볼트를 이겼던 2번 선봉신화 역시 안고 가야 되는 마필이다. 그렇다고 보면 3번, 9번, 2번, 3번, 9번, 2번 세 마필 추천해드리면서 일요일 부산교차 4경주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2월 24일 일요일 부산교차 5경주입니다. 국산 1군 1600m 부산 1법의 대상경주입니다. 여러분 9마리 출전을 합니다. 당대불패 나오네요. 경주거리 1600 줄었습니다. 물론 부담 중량이 61kg입니다. 직전 대비 플러스 6kg 부담 중량은 늘었지만 불한당이 생각했을 때 61kg의 부중은 극복을 한다. 사실 직전 대상경주 때 아쉬웠죠. 너무 출전 주기가 짧게 나왔다. 불한당이 그 당시에 말씀을 드렸어요. 얘는 좀 쉬었다 나와야 된다. 오히려 나이가 있기 때문에 한 한 달 반 내지 그죠? 두 달 정도 이상의 휴식이 필요한 마필 4번 당대불패다. 그게 두 달 이상의 공백을 갖고 나오는 게 오히려 당대불패가 최선의 경기력을 보이는데 직전에는 어쩔 수 없었어요. 그랑프리이기 때문에. 그죠? 투표로 치러지는 그랑프리이기 때문에. 그래서 당대불패가 나왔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목차 반마신 차이로 3착을 들어야 됐던 당대불패입니다. 경주거리 1600이면 1번 당대불패 봐야 될 것 같고요. 문제는 이제 4번마 경부대로에게 있어요. 왜 그러냐? 이게 경주거리가 1600이면 경부대로는 허벌나게 불리합니다, 여러분. 앞선에서 경주가 그냥 끝나버릴 수가 있어요. 올라오기 전에. 그러면 후착에선 경부대로보다는 2번마 동서정벌, 3번 로드 투 프린스 다 19조 김영관 조기산의 마방의 마필인데 뭐 로드 투 프린스는 승군전이지만 역시 되는 마필 아닙니까? 앞선을 공략하는 오히려 두 마필을 불한당은 보고 싶다. 당대불패 당연히 축이죠. 대가리 놓고 경부대로보다는 그죠? 2번마 동서정벌, 3번 로드 투 프린스 19조 마방의 마필 두 마리를 오히려 안고 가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1번, 2번, 3번입니다. 1번, 2번, 3번 세 마필로 일요일 부산교차 5경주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2월 24일 일요일 부산교차 6경주입니다. 호남 1군의 1800m 11마리 게이트 꽉 채우고 있는 불한당의 바로 일요일 부산교차 메인 승부입니다. 여러분. 쉽게 얘기해서 부산교차 6개 중에 적중에 가장 자신 있는 경주가 부산교차 6경주라는 소리예요. 최고 강도로 한번 때립니다. 왜 5경주를 안 했냐? 대상경주에 강한 불한당이 왜 안 했냐? 만약에 5경주를 승부를 하려면요, 당대불패 꺾고 승부를 해야죠. 당대불패 놓고 뭔 승부가 되겠습니까? 그래서 승부를 안 한 거고요. 대상경주는 불한당의 밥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죠? 실력 있는 전문가가 대상경주 잘 맞춰요. 아시죠, 여러분? 5경주도 기대하시지만 6경주가 불한당의 메인이라는 소리죠. 자, 지난주 그 어려운 판때기에서도 불한당이 총 16개 경주를 적중을 시켜드렸고요. 특히 일요일날 부산교차 초상승세 아니었습니까? 9배 한방, 13배 한방, 또 41배 적중, 총 6개 중에 3개 경주를 적중시켰던 불한당이 일요일 부산교차 6개 중에 가장 강도 높게 때릴 메인이 부산 6경주다. 이거로 얘기는 끝난 거죠. 더 이상 무슨 구구절절 설명이 필요하겠습니까, 여러분? 자, 불한당의 메인 승부처에 동참하실 수 있는 방법, 불한당 게시판에 와보시면 문자 신청 방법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일요일날 부산교차 6개, 서울 11개, 총 17개 경주 마감 10분 전까지 승리의 마번 여러분 핸드폰으로 전송이 됩니다. 오직 그거 하나밖에 없어요. 불한당은 뭐 특별한 이런 거 없습니다. 오직 그 방법 외에는 불한당의 문자를 받아보실 수 있는 방법 없습니다. 불한당의 지인들이라도 그거 신청해서 받아야 돼요. 이거로 얘기 끝난 거죠. 문자 신청하십시오. 또 불한당 네 목소리를 들어야 나는 돈질이 되고 배팅질이 된다. 현장 ARS 청취하십시오. 요즘은 불한당의 현장 ARS 청취하셔도 줄 서서 막건 사시는데도 전혀 어려움이 없습니다. 다적중 1등, 승부경주 적중 1등, 거기에 플러스 요번 주는 월말 불패, 월말 경마에 가장 좋은 성적을 냈던 불한당이 일요일 부산 메인이 바로 6경주다. 이것만 기억하십시오. 여기저기 현혹된 글발, 말발, 광고발에 쏘가서 기웃거리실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 적어도 일요일 부산교차 6경주만은 대한민국에서 우리 한당이가 적중 확률이 가장 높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믿고 쫓아오시면 됩니다. 반드시 적중시켜서 여러분 성원에 한당이가 보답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산교차 6경주 바로 불한당의 일요일 부산교차 메인 예고 승부경주입니다. 동참하십시오. 자, 일요일 부산교차 6개 경주 뭐 말씀드린 대로 한 15분 안에 압축된 마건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2월 한 달도 고배당 W 찾아라, 또 불한당과 웃고 울고 함께해 주신 회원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제 새봄 3월 경마로 접어듭니다. 한당이 더 알차게 내용 있게 준비해서 다음 주 3월 첫째 주 경마로 여러분 신바람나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일요일 부산 경마 방송 시청해 주시고 함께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한당이 이만 물러갑니다.